계속 늘어나는 일회용품 쓰레기의 양.
사라지는 동식물들.
지구온난화로 인한 심각한 피해.
이런 상황에서 환경을 지키는 우리들의 이야기 들어볼래? 안녕하십니까. 카페 그린입니다. 어떤 음료 주문하시겠어요?
저 초코라떼 하나 주세요.
아, 지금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여기다 담아주세요.
아, 공병 챙겨오셨군요. 여기다 담아드릴게요. 여기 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첫째, 다회용 용기를 챙겨 다니는 센스.
핫팩 12,000원입니다. 비닐봉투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저 에코백 챙겨왔어요. 여기다 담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둘째, 에코백을 챙겨 다니는 습관.
이거 먹을 거야?
응, 근데 조금만 담아줘. 남기면 아깝잖아.
알겠어.
셋째, 급식은 먹을 만큼만 먹기.
율리 안녕.
안녕.
근데 오늘 다음 시간이 미술인데 미술에서 색칠놀이 한다는데?
아, 색칠놀이?
응.
아, 진짜 시간 많이 걸리던데.
보니까 선생님이 꽃 그림 한대 오늘은.
오, 꽃? 예쁘겠다.
우리 똑같은 걸로 해서 맞출래?
그래?
오늘 마치고 마라탕 먹으러 갈 거야?
완전 콜.
대박, 맛있겠다.
그니까. 어? 아, 손 몇 개를 닦아야 되는데 휴지가 없네.
응, 나 있는데? 이거 빌려줄까?
어? 너 이런 것도 들고 다녀?
내가 좀.
나도 이제부터 들고 다녀야겠다.
그래. 넷째, 휴지 대신 손수건을 가지고 다니는 습관.
오늘은 뭐 하는 날?
플로깅하는 날.
걸으면서 쓰레기를 줍는 활동이지.
우와, 기대된다. 빨리 가자, 가자. 가자.
마지막 함께 플로깅하기!
Hi. 야. Hi. 다시.
야, 왜?
오늘은 뭐 하는 날?
플로깅하는 날. 걸으면서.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